지금 시간에 30분이거든요. 30분요. 자, 물 잘 내려갑니다. 소리 들어봐요. 이제 물 내려가고 있거든요. 자, 여기 1층, 1층. 자, 물 내려가잖아요. 소리 맞죠? 이 소리가 이제 물 내려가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가보자고요. 물이 잘 나올 거예요. 저 봐봐요. 물 잘 나오잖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저 봐요. 저 봐요. 저 봐요. 아우, 이거 봐요. 물투시 봐요. 대부분 물투시가 이래. 자, 저 봐요. 봤죠? 물 잘 나오잖아요. 자, 들어봐. 저기. 보이죠? 물 잘 나옵니다. 예. 잘 나옵니다. 아, 검색 물투시가 일어났어요. 아, 이거 세상에. 아. 자, 보세요. 자, 보세요. 어우, 끝났어요, 이제. 어우, 힘들어. 어우, 이제 변기 붙여야 되고. 저 청소해야 돼, 청소. 자, 물 이리로 안 흘러잖아. 자, 잘 내려갑니다. 다 됐습니다. 사장님 잘 됐어요. 이제 이게 청소하고 변기 붙이고 할게요. 아, 힘들어, 힘들어. 아, 최악, 최악이야, 최악. 자, 물 잘 내려옵니다. 네. 자, 배관. 하수구 막힘, 변기 막힘 전문 업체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하수구 맥가이버입니다. 아자아자, 힘내자. 화이팅!